안녕하세요. 즐거운 뜨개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계속해서 교차무늬 토트백 두 번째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방을 진행해서 돌아왔습니다. 네, 저는 가방 바닥을 원형뜨기를 지름 14cm로 떠주었습니다. 네, 14cm로 떠주었고요. 마지막 단은 여러분들께서 3회 배수로 조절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현재 78코로 진행을 해왔는데요. 네, 가방의 사이즈는 가로 24cm 그리고 세로는 17cm까지 진행해서 돌아왔습니다. 현재 짧은뜨기 단에서 멈춘 상태고요. 네, 요 교차무늬 세트를 쭉 떠나가서 짧은뜨기 단에서 멈춘 상태입니다. 19단까지 진행했을 때 저는 17cm가 되었습니다. 네, 이제 충분한 높이가 됐기 때문에 이제 저는 가방 마무리를 시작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원하시는 크기로 각자 가방을 여기까지 진행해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몇 단을 더 떠서 마무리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교차무늬와 짧은뜨기 단에서 멈춘 상태고요. 대기 중인 코에서 20단을, 저의 경우는 19단까지 진행했기 때문에 이제 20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단은 짧은뜨기로 한 단을 떠주겠어요. 네, 짧은뜨기 한 단을 더 떠주겠는데요. 기둥사슬 한 코 떠주고 각 코마다 짧은뜨기를 한 코씩 쭉 떠주겠습니다. 네, 이번 단은 19단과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단을 한 단 더 뜨도록 하겠습니다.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 떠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떠 주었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주면 두 번째 짧은뜨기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저 19단에서 짧은뜨기 멈춘 상태에서 20단 짧은뜨기 한 단 더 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기존 패턴의 교차무늬 그리고 짧은뜨기 두 단을 떴습니다. 네, 이번에는 21단을 진행하겠는데요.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코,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코, 그리고 이렇게 짧은뜨기를 두 코 뜬 후에 사슬 한 코 떠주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를 뜨겠습니다.
네, 짧은뜨기 한 코 뜬 후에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고 또다시 사슬 한 코 떠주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이번 단에는 이것의 반복입니다. 짧은뜨기 한 코를 떠줬기 때문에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를 한 코 떠주고 사슬 한 코를 뜬 후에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짧은뜨기를 두 코 떴으면 사슬 한 코 떠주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두 번째도 짧은뜨기 한 코, 짧은뜨기 두 코를 떴으면 사슬 한 코 떠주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한 코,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한 코. 네, 요것의 반복입니다. 패턴 참조해 주세요. 네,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짧은뜨기 두 코에 사슬 한 코 떠주고 한 코 건너서 또다시 짧은뜨기 두 코, 사슬 한 코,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 두 코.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두 코와 사슬 한 코를 쭉 반복해서 끝까지 진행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트 짧은뜨기 두 코 뜬 후에 사슬 한 코 떠주면 한 바퀴 다 돌아서 왔는데요. 잘 떠오셨으면 이렇게 사슬 한 코 떠준 채로 아랫단에 딱 한 코가 남습니다. 저희가 3회 배수로 쭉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사슬 한 코 떠주고 한 코 건널 자리, 요 자리만 남으면 잘 떠오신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사슬 한 코 후에 처음 떴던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단이 완성입니다. 저의 경우는 21단을 이렇게 짧은뜨기 두 코의 사슬 한 코 패턴으로 작업했고요. 이제 22단 작업할 건데요. 기둥사슬 한 코 떠주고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 다시 떠주겠습니다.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그 다음 코는 사슬 공간이거든요. 요 사슬 공간에 코바늘 푹 찔러 넣고 짧은뜨기 한 코. 요런 식으로 매 코마다 짧은뜨기를 한 코씩 떠줄 거예요. 네, 또다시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 뜨는 패턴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한 코. 여기 보면 사슬 공간 있죠? 사슬 공간에는 이렇게 그냥 구멍에 코바늘 넣고 짧은뜨기 한 코. 이런 식으로 또다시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 떠주는 작업을 쭉 진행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짧은뜨기, 사슬 공간에도 여기 짧은뜨기. 이렇게 끝까지 진행해서 돌아와 주세요.
마지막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까지 떠주면 단이 완성입니다. 처음 떴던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22단이 완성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23단으로 가방을 마무리 하겠는데요. 23단에서는 레이스 엣징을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23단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두 코 떠주세요. 사슬 두 코 떠주신 후에 방금 빼뜨기를 떠주었던 요 첫 번째 코에 긴뜨기를 두 코 떠주겠습니다. 실 감아서 첫 번째 코에 여기가 되겠죠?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세 가닥 모두로 통과시켜 주시면 긴뜨기 한 코. 네, 같은 자리에 긴뜨기를 한 코 더 뜨겠습니다. 실 감아서 같은 자리에 첫 코가 되겠죠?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세 가닥 모두로 빼주시면 긴뜨기 한 코. 요렇게 사슬 두 코에 긴뜨기 두 코를 동일한 코에 떠주셨으면 이제 두 코 건너서 보세요. 한 코, 두 코 건너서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한 코. 반복하겠습니다. 사슬 두 코 떠주세요. 하나, 둘. 사슬 두 코 뜨신 후에 방금 빼뜨기 해주었던 요 코에 잘 보세요. 여기 빼뜨기 해주었던 이 코에 긴뜨기를 두 코 뜨겠습니다. 실 감아서 동일한 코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세 가닥 모두로 빼주시면 긴뜨기 한 코. 방금 긴뜨기를 떠주었던 그 코에 다시 긴뜨기를 한 코 뜨겠습니다. 실 감아서 동일한 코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세 가닥 모두로 빼주시면 두 번째 긴뜨기입니다. 사슬 두 코에 긴뜨기 두 코를 같은 코에 떠주면 완성입니다. 이제 두 코 건너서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떠줄 건데요. 보세요. 여기에 긴뜨기 두 코 떠주었잖아요. 한 코 건너고 두 코 건너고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한 코. 네, 작은 레이스 두 개 보이죠? 앞으로 요거를 쭉 반복해 줄 거예요. 아주 간단합니다. 빼뜨기 뜨신 후에 사슬 두 코 떠주시고 빼뜨기를 떠주었던 그 코에 긴뜨기를 떠주십니다. 여기, 네, 요 코 보이죠? 실 감아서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실 감아서 세 가닥 모두로 빼주시면 긴뜨기 한 코. 같은 코에 떠줄 거예요. 실 감아서 같은 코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시고 실 감아서 세 가닥 모두로 빼주시면 두 번째 긴뜨기. 이렇게 긴뜨기 두 코 뜨신 후에 두 코 건너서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한 코. 네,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두 코 실 감아서 방금 빼뜨기 떠주었던 그 코에 긴뜨기 한 코, 또다시 실 감아서 동일한 코에 두 번째 긴뜨기, 긴뜨기를 두 코 떠주셨으면 두 코 건너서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한 코, 사슬 두 코, 사슬 두 코 떠주신 후에 방금 빼뜨기 해주었던 그 코에 코바늘 넣고 긴뜨기 한 코, 긴뜨기 한 코 떠주셨으면 실 감아서 또다시 같은 코에 코바늘 넣고 긴뜨기 한 코, 긴뜨기를 두 코 떠주셨으면 두 코 건너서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한 코. 네, 아주 간단한 레이스인데요. 네, 가방 마무리에 아주 깜찍하고 예쁘게 어울립니다. 요 레이스 엣징 끝까지 진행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의 본체가 이렇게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네, 깔끔하게 마무리되었는데요. 이렇게 가방의 본체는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핸들을 달아주는 작업만 남았습니다. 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가죽 스트랩이나 예쁜 뜨개에 어울리는 핸들을 가지고 계신다면 양옆에 D링을 달아주신 후에 저처럼 이렇게 뜨개 가방에 어울리는 이런 스트랩이 있는데요. 네, 이런 거 이렇게 양옆에 달아주시면 바로 완성하셔서 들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가죽끈도 예쁘고, 네, 이런 스트랩도 예쁜데 D링 달아주시고 바로 부착해 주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따로 어울리는 스트랩을 구하지 못하셨다면 따로 핸들을 달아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오늘 간단하게 새우뜨기로 핸들을 이렇게 두 줄 준비해서 왔습니다. 핸들의 길이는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용도에 따라서 길이를 다르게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crossbody bag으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1m 10 정도로 떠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저는 오늘 totebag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길이가 짧은 핸들을 두 개 준비해 왔습니다. 60cm로 두 줄 새우뜨기로 떠서 왔거든요. 여러분들께서는 제 디자인을 보시고 원하시는 길이까지 각자 떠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새우뜨기 뜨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 둘 테니 참조하셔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새우뜨기 스트랩을 준비할 때 양옆에 꼬리실을 길게 남겨서 그 꼬리실을 이용해서 가방 안에 이렇게 꿰매어서 부착해 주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꼬리실을 다 감춰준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꿰매어서 부착해 주지 않고 우리가 여기 21단에서 만들어준 홀에 새우뜨기 끈을 넣어서 사용할 겁니다. 네, 요거는 만약에 bucketbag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오고 가고 하면서 8번, 8개의 홀을 이용해서 오고 가고 하면서 요렇게 닫아주시면 bucketbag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처럼 바로 핸들을 연결하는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늘 똑같이 접으셔서 오른쪽에서 세 번째, 왼쪽에서 세 번째 이런 식으로 개수를 세어서 스트랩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앞면에 한 개, 뒷면에 한 개 넣도록 할 거거든요. 네, 이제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무늬로 왼쪽에서 세 번째, 오른쪽에서 세 번째 그 위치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사슬뜨기로 떠주었던 구멍이 세 코에 한 번씩 이렇게 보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위치 잡기는 쉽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새우뜨기 스트랩을 빼내어 주세요. 그렇게 해주시고 또 역시 꼬이지 않게 이렇게 해서 이쪽에도 세 번째, 레이스 무늬 세 번째 해서 이렇게 홀로 빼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빼주시고 이 상태로 꿰매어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듭을 지어 줄 거예요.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조금 더 빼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예쁘게 핸들이 연결이 되죠? 네, 홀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매듭만 지어주시면 빠지지 않습니다. 이제 뒷면에도 역시 같은 방법으로 개수를 세어서 동일한 방법으로 핸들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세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빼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왼쪽에서 세 번째. 이거 마커 걸어서 표시해 주셔도 되는데 여기는 무늬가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끼워줄게요. 이제 스트랩이 뒷면과 똑같은 길이가 되도록 잘 맞춰서 이렇게 똑같은 길이가 되도록 잘 맞춰주셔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네, 가방의 핸들 연결도 완성했고요. 이렇게 오늘의 가방이 완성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저희 새우뜨기 핸들 이렇게 가방에 달아주었는데요. 오늘은 이런 색다른 방법으로 핸들을 달아주는 법도 배워보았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요. 영상과 가방의 디자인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